해보는 거야.
응. 나
응,
자유에는.
응.
자, 이인율 선수 무슨 인형을 집을 것인가요?
안 돼.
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아니, 나 얘 잡을 거야. 빨간 모자.
빨간 모자, 이 빨간 모자 몰랑이.
몰랑이.
조금 더 가.
내릴까?
조금 더 가.
아니야, 조금밖에, 조금씩.
안쪽으로 더 가, 저쪽으로.
내려?
조금 더. 어.
와, 안 돼, 뒤에 걸렸다.
자, 인형 몰랑 잡을 수 있.
아, 잡았다가 놓쳤어.
아, 못 잡았어. 아, 괜히 천 원만 냈어.
봐봐. 힘이 없어. 힘이 없어. 그렇게 멀리 갈 수 없고, 아직 가까이에 있는 거야.
아빠, 그러면 우리 이제 나도 해야 되니까 이천 원 내야 되는 거야?
아니, 이제 은찬이 천 원.
어, 자, 이제 나도 하자, 일단은.
누나가 찍은
자, 이은찬, 이은찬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거 할 거예요?
안 해?
뭐 뽑을 거야?
아, 아이, 아빠, 아빠.
오른쪽 거, 왼쪽 거? 음.
일단은, 일단은. 응.
음, 어떤 걸로 할까?
누나, 누나가 찍어줘.
어, 누나, 은유라, 은유라.
어, 뭐야, 누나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옆에.
어, 자. 자, 어디야? 뭘 뽑을 것인가? 자, 먼저 이렇게 돈을 이렇게 넣는 건가? 거꾸로 넣는
괜찮아. 이쪽에 있는 거 뽑으려면은 이쪽에 넣어야 돼.
어, 지금 움직이고 있어.
이제 빨리 해. 빨리 옮겨. 움직여.
어, 뭘로, 뭘로 정하지?
핑크색으로.
그래, 그냥.
도날드. 어, 됐어.
은찬 푸 잡아, 푸.
아니야, 너무 멀어.
은찬 왜 이렇게 바로 내려버려?
어떡해, 어떡해.
아이, 아,
아유.
괜찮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그, 괜히 돈만 낭비해버렸어.
괜찮아. 이걸 누르면 안 되고 좀 기다려야지.
아, 그래?
끝.
아, 인형 뽑기 끝났어.
인형 뽑기는 이렇게 허무한 거란다.
잘해. 아니야, 잘.
어.
어?
아빠, 내가 방금 성공할 뻔했잖아. 그러니까 여러 번 하면 성공한다고.
어? 돈만 그냥 낭비하는 기계야.
아니야.
그래, 돈만 낭비하는 기계야.
그래, 가자.
이건 쓸데없는, 쓸데없는 말을 해버리는, 아니, 얘가 물론 말을 하는 기계는
어.
아,
아니지만.
엄마한테 인형 뽑기 했다고 얘기하면 안 돼.
몰랑이.
어, 알겠어.
가자, 이제.
난, 난
사진 얘기한다.
왜 이렇게 늦게 오나.
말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늦게 오나 할 거야. 빨리 가자.
나도 할래.
인형 뽑기.
이봐, 아빠가 그랬지.
아이씨, 괜히 돈,
한 번밖에 안 된다고. 못해도.
괜히 돈만 낭비해버렸어. 아.
그러면 안 손이 나면 두 번.